저희가 살면서 경조사에 대한 문자를 많이 받게 됩니다. 친구의 결혼식, 지인의 결혼식, 그러다가 이제 좀 나이가 들면요, 친구나 지인의 결혼식보다는 친구 자녀의 결혼식, 이런 문자를 받게 되죠. 그리고 조금 더 나이가 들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 경사에 대한 문자보다는 조사에 대한 문자를 많이 받게 되죠. 그렇게 우리는 부고 문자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부고 문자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땅을 살아가던 한 생명이 이 땅에서의 삶을 마쳤고 그 마지막 여정을 함께 해달라는 문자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너무 자주 이 삶의 마지막을 문자로 접하다 보니까 잊고 있는 사실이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누구에게나 이 마지막이 정해져 있다는 거죠. 사람은 누구나 이 부고 문자를 받기도 보내게 되기도 한다는 것을 잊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좀 생각하면서, 이 사실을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아담의 족보, 아담의 계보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계보가 무엇입니까? 말 그대로요, 한 가문의 혈통과 그 근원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문서를 의미합니다. 즉, 오늘 본문은요, 인류의 시작인 아담의 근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이 부분이요, 좀 쉽게 납득이 되지 않을 부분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요, 굳이 필요한 부분처럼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가 나오고 그들의 자손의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사실 모호합니다. 그죠? 6장에 등장하는 노아의 등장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한 장치일 뿐인가 하는 생각도 들곤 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창세기를 기록할 때, 아니 창세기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실 때는요, 단 한 가지도 의미 없는 말씀을 기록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이 아담의 족보 또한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이 족보의 이유가, 의미가 무엇인지 헷갈리고 때로는 의미가 없어 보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이 본문을 삽입했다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파고들어서 우리가 이 본문을 주신 이유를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앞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사람의 시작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본문 5장 1절을 보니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인류의 시작은 하등한 생물로부터 고등한 생물로 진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셨다는 거죠. 인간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해서 먼저 이 족보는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직접 빚으셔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게 인류의 시작이죠. 근데 제가 저기도 노란 색깔을 표시해 놨는데요. 어떤 표현이 중요하냐면 하나님의 모양대로라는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이 하나님의 모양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 표현은요, 굉장히 많은 신학적인 의미를 담고 있지만 오늘 주목할 만한 이 하나님의 형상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면요, 죄가 없는 거룩함의 형상을 의미하는 겁니다. 우리가 모두 알고 있고 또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조금의 죄도 존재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죄와 함께 할 수가 없는 분이시죠. 사람은요, 그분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졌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가 없으신 그 거룩한 모습대로, 모양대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졌던 이 아담과 하와는요, 죽지 않는 존재였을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본문 같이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아멘. 죄의 삯은 사망이요. 로마서 6장 23절이 증거하고 있는 말씀인데요. 그러니까 이 사망이 어디서부터 온 거냐면요, 죄에서부터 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죄를 지은 값이 무엇이냐면 사망인 것이죠. 다시 말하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지 않았다면, 하나님께 불순종하지 않았다면 아담과 하와는 에덴에서 이 죽음이 없는 삶을 살았을 확률이 굉장히 크다는 것이죠. 죄가 없다면요, 사망은 사람을 주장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다는 것은요, 이 사망이 주장할 수 있는 여지를 내어 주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오늘 족보를 자세히 한번 좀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던, 그러니까 죄가 없는 거룩함의 형상으로 지어졌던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셋을 낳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표현이 참 재밌습니다. 분명히 5장 1절에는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그런데 아담이 130세에 셋을 낳을 때, 가인과 아벨 그 다음에 낳은 자식을 낳을 때에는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진 아담은요, 죄를 지음으로 그 형상이 심각하게 훼손이 되었습니다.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에서 그 거룩함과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 완전한 형상에서요, 어마어마한 훼손을 입은 것이죠. 그리고 그 형상이 심각하게 훼손된 상태에서, 다시 말하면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온 상태에서, 사람 안에 들어온 상태에서 사람들은 생육하고 번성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3절은요, 아담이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대로 셋을 낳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뿐이 아니라 성경에 있는 그 모든 족보 중에 아담의 족보에만 등장하는 유일한 문구가 있거든요. 혹시 무슨 문구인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죽었더라라는 동사가 삽입되었다는 겁니다. 창세기 5장을 보면요, 죽었더라라는 말이 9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이건요, 모세가 지금 의도적으로, 성경의 저자가 의도적으로 이 죽음에 대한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른 족보에는 나오지 않는 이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왜 아담의 족보에 나왔냐면요, 단순히 사망이란 단어 자체에 주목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망했다는 1차적인 사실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이 성취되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사탄이 거짓의 아비임을 명백하게 드러내기 때문에 이 아담의 족보가 중요한 겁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요, 창세기 2장 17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요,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 때에는 어떻게 된다고 말씀하셨냐면요, 반드시 죽는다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이 말씀은요, 육체적인 생명을 의미하는 말씀도 맞고요, 하나님과의 영적인 단절을 의미하는 말도 당연히 맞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근데 요한복음 8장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거짓의 아비인 사탄은 뭐라고 말하냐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분명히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 때에는 너희가 죽을 것이다. 육체의 끝이 올 것이고 하나님과의 단절이 올 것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뱀은 뭐라 말하냐면요, 결코 죽지 않는다 말합니다. 오히려 그것은 하나님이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까봐 시기하시는 거다라고 거짓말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엇갈린 두 의견이 오늘 본문 5장을 통해서 진리가 무엇인지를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거짓의 아비 사탄은 죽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했지만 선악과를 먹음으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먹음으로 죄를 지은 인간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게 되었습니다. 라멕처럼 777세를 살았든, 성경에서 가장 긴 이 시간을 살았던 므두셀라처럼 969살을 살았든, 기간이랑 관계없이 모든 사람은요, 어떻게 되었냐면요, 죽었다는 것을 본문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이 땅에서 장수했다 할지라도 사람은 죽게 되었다는 거죠. 왜죠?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불순종이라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사망이라는 것이 이 땅에 넘어왔음을 이 족보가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5장은요, 이 아담의 계보를 통해서 그 사실을 명백하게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어그러지고 아담의 형상을 입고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요, 아담과 같이 죄가 그 속에 존재하게 되고 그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담도 셋도 그리고 오늘 족보 끝에 나오는 노아마저도 어떻게 됩니까? 죽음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모든 사람은 죽게 되죠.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해서 두 가지를 같이 깨닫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모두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담의 불순종으로 죄가 들어왔고요. 그 죄와 함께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본문을 보면요, 셋은 아담의 모양대로, 아담의 형상대로 태어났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거룩함과 참된 지식을 알 수 있는 그 하나님의 형상이 훼손당한 상태로 태어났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말은요, 이 깨어진 형상의 회복보다도 더 나아간 표현입니다. 이전의 모양보다 훨씬 더 좋은 모양이 언제 이루어질 수 있냐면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 하나님은 하나님의 어떤 거룩함과 지식을 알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진 상태로 우리는 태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태어난 상태인 우리들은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모두 죽게 될 겁니다. 우리 히브리서 9장 27절 같이 한 번만 읽어보겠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이제 우리에게 한 번 죽는 것은요, 정해진 사실입니다. 히브리서 9장에서 나오는 것처럼 죽는 것은요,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이 죽음은요, 헬라어 원어로 보니까요, 어떤 의미냐면요, 누군가로부터 부여된 죽음입니다. 그러니까 이 죽음은요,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심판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요, 죽음 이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인데 그 심판의 끝에 우리의 향방이 결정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영원한 나라, 죽음도 없고 슬픔도 없고 괴로움도 없는 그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누가복음 16장에서 비유하고 있는 것처럼 그 커다란 불꽃 속에서 마실 물 한 방울조차 없어서 괴로워하며 죽지도 못하는 채 영원한 곳에서 억겁의 세월을 보내게 되거나, 이 향방이 언제 결정이 되냐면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결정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아담의 족보를 통해서 그거를 깨달아야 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과 같이 모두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첫 번째와 크게 다르지 않지만 둘째, 우리가 함께 나누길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스스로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악과를 먹은 이 아담은요, 사망을 얻게 되었습니다. 육체적인 생명의 끝과 영적인 단절을 받게 된 것이죠. 어떤 상황도 그리고 어떤 존재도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요, 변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사탄은요, 하나님이 하신 명령을 거짓이라고 아담에게 이야기했지만 그 사탄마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철회할 수 없었습니다. 그 어떤 존재도 하나님의 말씀을 철회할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은요, 한편으로 우리에게 굉장한 기쁨이 되는 반면에 한편으로는 굉장한 두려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분의 말씀이 누구도 철회할 수 없다는 것이 기쁨이 되는 이유는요, 죄인에게 약속하신 구원의 길 또한 절대로 철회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는 누구나, 우리는 모두 다 죽게 되는 것이죠. 누구나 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우리의 앞으로의 향방이 결정된다고 이 성경적인 근거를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크고 두려우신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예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을 보면요, 그가 예비하신 길이 등장하는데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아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누구시냐면요, 그리스도이시죠. 하나님은요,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하는 그 순간부터 그 그리스도를 예비하십니다. 유일하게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예비하시죠. 그리고 그분은요, 요한복음 11장 25절부터 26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아멘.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그 누구도 철회할 수 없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우리에게 부활이 되시고 우리에게 유일한 구원의 길이 되시는 예수님 또한 누구도 철회할 수 없는 유일한 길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누구도 깨뜨릴 수 없는 진리라면은 우리를 죄인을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뜻 역시 누구도 깰 수 없는 진리이고, 그렇기 때문에 죄인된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분의 진리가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흔들림 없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진리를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분의 말씀과 약속을 누구도 철회하지 못함이 두려운 이유는요, 그분이 확정하신 죄인을 향한 심판 또한 누구도 철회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말라기 3장 18절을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않는 자를 분별하리라. 이렇게 말라기에서는 증거하고 있고요. 마태복음 25장 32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과 같이 하여. 아멘. 마지막 때에 예수님은요, 보좌에 앉으셔서 모든 민족을 구분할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과 따르지 않는 자들을 구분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46절을 보면요, 25장 46절을 보면요, 결말까지 이야기하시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요, 영생에 들어가고요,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는 악인은 영벌에 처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이 죽음 뒤에 심판을 예비하셨고 그 심판에서 향방이 결정이 되는데요, 이 사실이 우리에게 두려운 이유는요, 악인에 대한 영벌과 의인에 대한 영생 역시 누구도 철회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악인에 대한 영벌은요, 누가 와도 철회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저 영벌과 영생은 어떤 차이로 들어갈 수 있게 됩니까? 누가 영생에 들어가고 누가 영벌에 들어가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철회할 수 없는 진리라면은 저 영벌에 처할 자들은 그 무엇보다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들에게 처한 결말이, 말로가 뜨거운 심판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누가 그 심판을 받습니까? 어떻게 그것을 구분 짓게 되는 겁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기준은 당연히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고, 믿음이 없는 자는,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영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은 무엇입니까? 아마 담임 목사님께서도 여러 번 설교를 해주셨고요. 우리가 자주 오늘 이 성경을 보면서 깨닫게 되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믿음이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7장 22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믿는 자가 들어갈 수 있다고 했는데 왜 지금 마태복음 7장은 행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여기서 우리는요, 믿음과 행함, 이 구원을 얻게 하는 믿음과 행함이 무엇인지를 고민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요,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처럼 입술로 주여 주여 하는 게 아니라 고린도후서 2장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믿음과 행위는요, 떨어질 수가 없는 불가분한 관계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얻는 것은 당연히 아니지만 믿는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에게 그 행위가 없다는 것은요, 믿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알고 믿는 바를 행해야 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진리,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이고 철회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기쁨이 되기 위해서는 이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흔들리지 않는 진리이신데, 그 누구도 깨뜨릴 수 없는 진리이신데, 그 진리가 우리에게 기쁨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가, 나는 정말 믿음을 소유한 자인가를 고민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본문에서 깨달아야 하는 두 번째인 것입니다. 말씀을 맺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강북우리교회 성도님들, 우리가 보기에 불필요해 보이는 이 아담의 계보에는요, 족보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인간의 한계성과 그분의 말씀이 진리라는 사실이 담겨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사람에게 죽는 것은요, 하나님의 약속과 같이 정해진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설교를 통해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켜야 하겠습니까? 우리 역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임을 먼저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자주 받게 되는 부고 문자처럼 저와 성도님들은 언젠가는 이 땅에서의 여정을 마쳐야 하는 유한한 죄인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과 우리의 삶을 연결시키는 첫 번째 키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물 한 모금도 마실 수 없는 그 뜨겁고 괴로운 지옥에서 벗어날 수 없는 연약한 자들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런 후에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해방의 길, 유일한 구원의 길인 예수를 믿으며 우리의 삶에 늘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가 풍겨지도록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강북 우리 교회가 그저 이름만 있는 교회가 아니라, 말로만 예수 믿는 교회가 아니라 정말 그 믿음이 우리의 삶에서 행해지는 교회가 되기를 날마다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설교를 하는 저 역시 그저 머릿속에 있는 지식을 전하는 자가 아니라, 말만 하는 자가 아니라 내가 믿는 바가 나의 삶에서 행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